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. 오늘은 진짜 완전 봄 날씨. 오늘은 할 게 진짜 진짜 많아요. 어제 거울 몰드들 판매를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지금 거울이 모자라는 상태가 되어버렸어요. 그래서 거울을 우선 수량 체크를 해야 하고 거울들은 지금 포장을 다 안 한 상태거든요. 그래서 포장도 해야 하고 그렇습니다. 오늘 하루가 굉장히 길 것 같아서 이렇게 커피를 이만큼 싸가지고 왔어요. 그리고 또 커피만 마시면 안 되니까 물을 요만큼 <laughs> 한 바가지를 싸왔습니다. 제가 혹시나 주문이 몰릴 것을 대비해서 일부러 금요일에 오픈을 한 거거든요. 그래야지 제가 토요일, 일요일에 준비를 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오늘 토요일이니까 오늘 못해도 내일 다 하면 됩니다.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히히. 이거 레몬인데 지금 새 잎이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어요. 보이시나요? 이것 봐요. 짱이죠? 진짜 봄이 오고 있나 봐요. 밖에 배달 상가가 있어가지고 오토바이 소리가 많이 들려요. 지금이 딱 토요일 점심시간이어서 그런지 오토바이들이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하네요. 문제의 거울들을, 아, 아! 문제의 거울들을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지금 거울이 두 종류가 있는데 두 개 다 수량이 정말 많았거든요. 제 기준으로는. 어, 몰드의 네 배 수량을 지금 주문을 해놓은 건데 이게 다 소진이 되었어요. 난 정말 깜짝 놀랐어. 제가 금요일날 오픈을 하면 토, 일 하고 만약에 얘네가 모자라면 월요일날 이제 또 더 제작을 하면 되잖아요. 토, 일까지는 당연히 괜찮겠지. 저는 솔직히 다음 주가 돼도 이게 다 안 팔릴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<laughs> 두 시간인가 세 시간 만에 사라졌더라고요. 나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얘네들 언제 재입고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데 저도 사실 지금 모르거든요. <laughs> 요거 주문했을 때 정말 빨리 오기는 했는데 저도 지금 확실하지가 않아가지고 뭐라고 해야 할지를 지금 모르겠어요. 근데 어차피 월요일까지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딱히 없으니까 우선 지금 있는 수량들을 한 번 더 확인하고 조금이라도 남는 수량이 있으면 그거를 어, 다시 수량을 맞춰 놓으려고요. 왜냐면 혹시 모르니까 만약에 열 개가 있으면 여덟 개만 올려놓거든요. 정말 혹시 모르니까.
그래서 지금 열 개가 있으면 여덟 개를 올려놓은 상태인데 더 확인을 해보고 괜찮은 수량이 있으면 다시 올려두려고 합니다. 히히. 손은 씻고 왔습니다. 다행히 요즘은 날씨가 좀 따뜻해져서 손이 그렇게 시렵지 않았어요. 제가 이렇게 꽤 많이 포장을 해놓기는 했거든요. 근데 지금 포장 안 해놓은 수량까지 포장을 다 해야지 겨우 수량이 맞아야 할 것 같아가지고 빨리 포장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이 스티커들도 제가 직접 만드는 건데 이것도 빨리 더 만들어야 할 것 같아요. 그럼 만들어 봅시다. 화이팅! 할 수 있다! 아자자! 이렇게 실루엣 파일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프린트를 해서 실루엣 머신에서 자르면 됩니다. 우선 프린트부터 해볼게요. 이 라벨지는 저도 처음 써보는데 궁금하네요. 잘 될지. 음, 음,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군요. 이거는 뒷면에 테이프가 있는 거 포장 스티커. 아주 아주 많이 필요할 것 같으니 많이 프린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저 라벨지 백 장을 미리 사놨거든요. 저 원래 이렇게 뭔가를 철저히 미리 준비해놓는 성격이 아닌데 웬일로 그랬는지 다행이네요. <laughs> 짜잔! 프린트를 하는 동안 시간이 아까우니 빨리 포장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네 개씩 하나하나 다 넣어줘야 해요. 마스크 써야겠다, 마스크. 항상 하려고 하는데 기억력이 똥이라서 맨날 까먹어요. 이게 레이저 커팅으로 자른 거라서 먼지가 좀 있거든요. 그냥 몇 개는 괜찮은데 저는 이렇게 많은 양을 포장을 하다 보니까 어, 마스크를 쓰고 해야 하겠더라고요. 이렇게 프린트를 다 했고 이제 실루엣 머신으로 잘라보겠습니다.
우선 항상 테스트로 하나를 잘라봐요. 이게 잘 잘려야지 다른 것들도 잘 잘리는데 역시나 잘 안 잘렸군요. 어, 잘 잘렸네? 오, 아주 잘 잘렸습니다. 이게 처음 써보는 종이어가지고 테스트 프린트를 꼭 해봐야 하겠다고 했는, 생각했는데 하길 잘했네요. 아주 잘 잘렸습니다. 그럼 다 잘라볼게요. 드디어 얘네들 포장을 다 해서 이제 이 스티커를 붙여주려고요. 이게 이 스티커 작업이 굉장히 불필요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걸 안 하면 제가 너무 헷갈려요. 그리고 귀엽잖아요? 음. 아니, 요거 이 스티커도 사람이 하나하나 붙이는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실수가 몇 개 있네요. 거울들에는 다 보호 필름이 붙어져 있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짜잔! 드디어 작업을 이렇게 다 끝냈습니다. 테이프 있는 버전만 다 끝냈고 얘네들은 이제 더 해야 돼요. 이거는 테이프 없는 버전. 근데 문제는 이 스티커가 세 장이나 나와버렸어요. 이게 수량이 많아가지고 당연히 이러, 이 정도는 필요할 줄 알았는데 제가 완전 틀렸네요. 이거는 이제 재입고가 없을 예정이어가지고 얘네들 어떡하지? <laughs> 너무 아깝네. 아무튼 그러면은 이제 가장 중요한 수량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량이 넉넉하게 좀 남았으면 좋겠는데 한번 볼게요.
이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그걸 어떻게 세야지 잘 센 걸까요? 옆에다가 놔야겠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짠! 다행히 수량이 모자라지도 않고 여분도 꽤 있습니다. 하, 미리미리 해놨으면 참 좋았을 텐데 왜 항상 이렇게 닥쳐서 하는 걸까요? <laughs> 아니 사실 저는 변명을 하자면 미리 했어요. 그 미리 한 수량이 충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틀렸죠. <laughs> 다음부터는 항상 더 여유분을 두고 더 미리미리 포장을 해놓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히. 이제 일 점 오 밀리미터짜리 어, 포장을 시작하고 있습니다. 얘는 첫 번째 거보다는 두께가 좀 있어서 포장하는 게 약간 수월하네요. 그럼 또 열심히 포장을 해볼게요. 이거 지퍼백 하나하나 여는 것도 정말 일이네요. <laughs> 그래도 저 테이프 있는 거울이 모자라면 어떡하나 엄청 걱정했는데 다행히 모자라지 않아서 지금 약간 마음이 편해요. 저 테이프 있는 거는 제가 한국에서 한 게 아니어가지고 모자라면 바로 주문해서 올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좀 걱정이 많았는데 다행히 수량이 충분하고 또 여유분까지 있어서 지금 좀 마음이 편해졌어요. 약간 손놀림이 좀 여유가 있어 보이지 않나요? <laughs> 아까는 진짜 막 <laughs> 막 이랬는데 지금 포장하고 있는 일 점 오 밀리미터짜리는 한국에서 한 거여가지고 정말 혹시나 모자란다면 그냥 월요일날 바로 주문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조금 한시름 덜었습니다. 이제 요거 일 점 오 밀리미터짜리 포장하고 수량 확인한 다음에 몰드 수량 또 확인하고 몰드 모자라면은 더 포장을 해야 해요. 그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방금 일 점 오 밀리미터 거울 포장하는 걸 다 했는데 다행히도 모자라지 않습니다. 아, 정말 간이 쫄렸어요. 이거 이거 운송장 종이 그 뒤, 뒷대지로 포장한 거거든요. 요게 너무 예쁘고 또 쓰레기를 줄이는 데 의미가 있는데 제가 지금 이거를 할 시간이 <laughs> 없어요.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요거를 할 운송장이 없어요. <laughs> 제가 오늘 전까지 주문이 거의 없어서 운송장 그 종이 남은 게 없어요. 그래서 이 포장을 못한 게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. 이제 운송장 종이가 많이 생길 예정인데 이 포장도 다음에 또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이제 조금 쉬다가 몰드 수량 확인해야 해요. 제가 원래 점심을 잘 안 먹거든요. 왜냐면 아침에 커피를, 라떼를 진짜 한 바가지를 마셔요. 그러면은 배가 별로 안 고픈데 점심을 안 먹고 이제 한 세 시쯤에 진짜 배가 고파요. 그러면 그냥 참아요. <laughs> 정말 배고프면 과자 같은 거 먹고, 그리고 참고 이제 여섯 시에 저녁을 아주 맛있게 먹습니다. 근데 오늘은 여기 작업실에 오래 있을 예정이어서 점심을 먹고 왔어요. 짜파게티에 파김치 같이 먹고 왔는데 먹고 오기 너무 잘했네요. 지금이 네 시 이십 분인데 안 먹고 왔었으면 정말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. 이제 또 작업을 열심히 하다가 이따가 배고프면 저녁에 뭘 먹을지 생각을 좀 해야겠습니다. 그럼 바이! 이따 만나요. 여러분, 제가 원래 작업실에서 좀 그냥 쉬다가 다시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. 그래서 잠깐 산책 겸 나갔다 오려고요. 그럼 이제 나가봅시다. 제가 영상을 얼만큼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선 나가볼게요. 바이! 어, 날씨를 즐기러 나갔다 왔는데 공차를 사고 나오자마자 빗방울이 떨어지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공차만 사가지고 필요한 거 사가지고 왔습니다. 요거 이 철사로도 뭘 만들어 보려고 이걸 사왔고, 요거는 소주컵인데 이게 칠십 밀리리터까지 들어가는데요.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한 오십 정도면은 거의 넘치려고 해서 사십 정도까지밖에 못 쓰거든요. 근데 칠십이면은 한 오륙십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것도 사왔습니다. 오는 길에 공차는 다 마셔버렸어요. 이거 깨끗이 닦아서 또 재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식물 그 화분으로 써도 좋고 실리콘 섞을 때 교반컵 아니면 레진 양 많을 때 써기, 쓰기에도 딱 좋아요. 그럼 이제 몰드를 다시 또 작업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몰드 세보려고요. 짜잔! 안 돼! 세봅시다. 어, 몰드도 수량을 다 확인했고 우선 모자라지는 않은데 어, 미리 더 포장을 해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공지를 올리려고 합니다. 이렇게 재입고 안내문을 적었어요. 이거를 홈페이지에 올리고 제 인스타그램에도 올린 다음에 상품 큐 앤 에이에 그 재입고 문의를 많이 올려주셨는데 그것도 하나하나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벌써 일곱 시예요. 근데 아까 버블티를 먹어가지고 배가 별로 안 고프네. 뭔가를 먹기는 해야 할 텐데 그쵸? 우선 이걸 하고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이제 또 몰드들을 포장하고 있는데요. 포장하면서 제가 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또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뭐 별건 아니고 그냥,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. 오늘 브이로그 찍으면서 약간 어, 쟤 되게 장사 잘 되네? 이런 <laughs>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정말 솔직히 말하자면 금전적으로 돈을 그렇게 많이 벌지는 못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작업실에서 찬물로 손 씻는 것도 <laughs> 최대한 그 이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순간 온수기 이런 거 설치 안 하고 그냥 지내고 있는 거거든요. 사실 이거는 비밀인데 제 작업실엔 인터넷도 없어요. 그 제 휴대폰 뭐지 핫스팟 켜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무제한도 아니어가지고 저 데이터를 다 쓰면 컴퓨터를 못해요. 작업실을 구하고, 어, 몰드도 만들고 이렇게 판매하는 제품군이 더 다양해지면서 물론 돈도 조금 더 벌고 있지만 이제 고정 비용이 더 커지니까 사실 월세 내는 것도 조금 힘들어요. <laughs> 제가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약간 제 에스엔에스나 영상들 이런 거 보면 돈을 굉장히 많이 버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요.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다는 거. 제가 굳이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아, 저 사실 돈 못 벌어요 이러면서 징징거리기 위해 함이 아니라 현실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분명 제 영상들을 보면서 아, 나도 저런 공방하고 싶다. 나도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돈 많이 벌고 싶다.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왜냐면 저도 그랬으니까. 그런데 현실은 돈은 많이는 못 법니다. 우선 오늘 가장 바빴던 이유가 요 몰드들이 판매가 너무 잘 돼서 그런 거잖아요. 물론 이 몰드들 판매가 잘 돼서 나름 Studio Jammy 역사상 가장 큰 매출액을 달성을 하기는 했지만 우선 저는 엄청난 소자본이잖아요. 이 몰드 금형을 만들고 또 이 몰드까지 만드는데 제가 투자한 비용을 회수하지도 못했어요. 그러니까 손익분기점을 넘기지도 못했다는 말이죠, 지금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요즘 막 부업으로 천만 원 벌기, 공방하면서 뭐 몇백만 원 벌기 이런 거 영상 진짜 많잖아요. 근데 저는 그 사람들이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 물론 내가 뭐 되게 잘못하고 있나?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나만 돈을 못 벌고 있는 것 같아. 나도 나름 열심히 하고 있는데, 그쵸? 그래서 저 같은 사람도 있다. 저는 솔직히 지금 Studio Jammy를 하면서 뭐 부자 되기 이런 목표는 아니에요. 그냥 딱 내가 굶어 죽지 않을 정도만 벌고 내가 하고 싶은 거, 내가 좋아하는 거를 하는 거에 대한 그 의미가 훨씬 큽니다. 돈, 돈 벌고 싶었으면 요거는 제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돈 벌고 싶으면 뭔가 다른 걸 해야 하는 것 같아요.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하, 하던가. 저는 그런 머리는 없나 봐요. 그냥 만드는 거나 좋아하지. 그래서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고 어, 제 공방으로 뭐 돈 되게 많이 버네, 핸드메이드 하면서 돈 되게 많이 버네 이 생각을 하셨다면 그렇지 않습니다. 그냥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거, 제가 재미를 느끼는 것을 한다는 거에 의미를 두고 있고, 혹시라도 저를 부러워하신다거나 <laughs> 저처럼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의 상태는 이렇다. 보이는 것만큼 화려하지 않을 수 있다. 그냥 그거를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왜냐면 요즘 인스타그램을 들어가면 월천 못 벌면 진짜 바보 되는 것 같지 않아요? 왜 나만 빼고 다 월천을 버는 거죠? <laughs> 그게 그렇게 흔한 거였나요? 저는 당장 이번 달 월세 내는 것만 해도 빠듯한데 생각을 합니다. 저는. 저는 그래요. 물론 그런 사람들도 있겠죠. 많겠죠. 하지만 저 같은 사람들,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 사람들 기에 눌려서 이야기를 크게 말하고 있지 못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말을 꺼내봤습니다. 저도 언젠가는 동료도 생기고 직원분들도 생기고 그럴 날이 올까요? 지금 나 하나 건사도 못하는데 그런 날이 올 수 있을까요? 사실 오늘은 정말 바빴지만 어제까지만 해도 저 진짜 한가했거든요. 주문이 없어가지고 택배기사님 얼굴을 지금 삼 일째인가 사 일째 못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주문이 몰릴 때는 확 몰리다가도 없으면 정말 아예 없거든요. 이게 꾸준히 잘 들어오는 상품을 개발하는 게 물론 가장 중요하겠지만 항상 모든 일이 잘 될 순 없잖아요. 우리가 보는 그런 미디어에서 보는 것들은 다 되게 잘 되는 거. 잘 못 되는 이야기는 그렇게 흔하지가 않더라고요. 그러면 다 자기 잘난 것만 보여주고 싶고 못하는 거는 숨기고 싶고 그러니까 저도 그렇고. 말이 굉장히 길어졌는데 결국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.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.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건 저 사람이 내가 보기를 원하는 걸 보여주는 것이다. 참 내가 하기 싫은 얘기 안 하는 게 정말 너무 쉬워요. 그건 거짓말도 아니고 그냥 말을 안 할 뿐이잖아요. 정말 쉬운 일이더라고요. 제가 에스엔에스를 활발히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알게 된 거예요. 아, 내가 보여주고 싶은 모습만 보여주는 게 너무나도 쉽구나. 내가 보는 남들의 모습은 그들이 내가 그렇게 보길 바라는 그런 모습들이구나. 아무튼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말하면서 브이로그 찍은 게 처음인가요? 처음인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저는 벌써 무섭습니다. 이거 편집 언제 하지? 제가 이미 찍어놓은 브이로그들이 굉장히 많아서 지금 오늘 이 영상은 아마 한참 뒤에나 올라가겠지만 벌써부터 걱정이 되네요. 편집 무서워. 혹시라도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댓글 남겨주세요. 이렇게 말하는 브이로그를 계속 찍을지 아니면은 그냥 계속 조용히 할지 한번 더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어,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해요. 저는 열심히 몰드들을 더 포장하고, 음, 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여덟 시 반인데 아직 저녁을 못 먹었거든요. 뭘 먹을지 굉장히 고민이 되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바이!